자, 그러면 시작을 위해서 코딩 동네에서 정말 야심차게 만들고 있는 스터디맵 서비스로 이동을 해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음, 짠! <laughs> 아, 이거 특수효과 이런 거 좀 넣어야 되는데 자막 넣고 이런 거. 아, 근데 그게 너무 귀찮고 솔직히 손이 많이 가거든요. 아, 시간이 없어서 요 스터디맵도 못 만들고 있는데 그런 건 그냥 나중에 넣을게요. 네. 아무튼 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건 스터디맵 서비스입니다. 아직 조금 볼품없지만 이제 기능들 하나씩 들어가고 그러면 멋져질 겁니다. 네. 어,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요거 갖고 진행을 해볼게요. 먼저 어, 우리가 이제 SPA 개발자니까요. 미리 제가 이렇게 짠 만들어 놨거든요. 누르면 이제 SPA 개발자가 학습해야 될 내용이 이렇게 쫙 나옵니다. 예. 멋지죠? 네. 이거는 Vue로 만들어진 거고요. 어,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어, 에스피에이도, 에스피에이도 웹이잖아요. 그러면 화면을 뭘로 만드냐? 마크업으로 만들어요. 즉, 우리는, 우리는 뭐 웹하면 가장 기본이 자바스크립트가 아니라, 자바스크립트가 아니라 publishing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즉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이런 건 기본으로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 이런 거 너무 내가, 나는 개발자인데 이런 거 내가 해야 돼? 안 됩니다. 최소 화면은 만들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어, 내용은 똑같습니다. 에이치티엠엘 기초 배우고 씨에스에스를 배워야 되는데 최소 인라인 태그가 뭐고 블록 태그가 뭔지, 그 다음에 포지션의 absolute나 relative가 뭔지 이런 건 최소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그 다음에 레이아웃 정도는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 레이아웃이란 header, footer, 뭐 사이드, 메뉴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레이아웃 정도는 어 그냥 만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만들 때마다 아, 이거 어떻게 만들다 이러면 안 되거든요. 에스피에이도 그런 레이아웃을 다 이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꼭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음, 팁을 드리자면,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시작을 해요? 이런 마크업 쪽으로 어떻게 시작해요? 라고 이제 묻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 제가 만약에 퍼블리셔고 퍼블리싱을 좀 잘하고 그랬으면 이 마크업 쪽으로 이미 책을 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도 이쪽으로 젬병이, 젬병이라 좀 자신이 없어요. 그래도 제가 어, 사용할 수 있을 만큼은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린 방법은 책 있잖아요. 그 서점 가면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책 정말 많아요. 그거 아무거나 보셔도 돼요. 네. 우리는 전문 퍼블리셔가 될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아, 돈이 없다. 아, 그러면 어, 뭐 백수다 뭐 그러면 그냥 뭐 유튜브 있잖아요. 유튜브 검색하시면 요즘 정말 좋게 많이 무료 강좌 이런 게 돼 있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어, 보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결론은 뭐냐면 눈 coding해서는 안 되고 여러분이 직접 마크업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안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아시겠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어, SPA 시작도 웹 퍼블리싱 기초를 가지고 시작을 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